안녕하세요. 해운대을 국회의원 김미애입니다. 이재명 독재를 막기 위한 단일화 촉구, 단식투쟁 기자회견문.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의 명운이 걸린 중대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김무성, 유준상, 목요상, 유흥수 고문님을 비롯한 9분의 원로들께서 나라의 앞날을 걱정하며 단일화 촉구 기자회견을 열어주셨습니다. 특히 70대 김무성 고문님과 80대 유준상 고문님께서는 단일화가 성사될 때까지 단식투쟁을 결단하셨습니다. 90세를 넘긴 원로들께서 생명을 걸고 외치고 계십니다. 50대 중반인 제가 10번이라도 더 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나라가 더 이상 무너지는 모습을 저는 결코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폭주, 법치주의 파괴, 민주주의 훼손 앞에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는 대통령 당선 시 재판을 정지시킨다는 형사소송법 개정안이, 행정안전위원회에서는 허위사실 공표죄에서 행위를 삭제한다는 공직선거법 제250조 제1항 개정안이 각각 일방적으로 통과되었습니다. 이 법안들이 본회의까지 통과된다면 대법원 전원 합의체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된 이재명 후보의 허위사실 공표죄는 고등법원에서 면소 판결을 받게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파기환송심 재판부마저 겁박하며 결국 오늘 예정된 공판기일까지 연기시키는 사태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명백한 입법부의 사법 방해이며 민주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헌법도 법률도 삼권 분립도 짓밟고 오직 이재명 한 사람만을 위한 이재명 살리기 입법 쿠데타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법원의 판단에 불복하며 대법관 탄핵을 거론하고 위헌적 입법을 강행하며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대통령이 되기도 전에 사법부를 장악하려 합니다. 그가 대통령이 된다면 이 나라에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것은 곧 민주주의의 종말, 법치주의의 파괴입니다. 저는 이미 김문수 후보를 공개 지지했습니다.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권한대행 간의 단일화, 그리고 제3지대와의 대연합을 통해 반드시 이재명을 꺾어야 합니다. 그 길 외에 대한민국을 살릴 방법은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아이들에게 물려줘야 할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저는 김문수 후보님의 삶을 존경합니다. 말의 힘은 삶의 궤적에서 나온다는 신념으로 저는 지지를 호소해왔습니다. 정치를 왜 합니까? 이 나라가 이렇게 무너지는 걸 보며 침묵할 수 있습니까? 무엇을 더 주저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두 원로 고모님들과 함께 단식투쟁에 동참할 것을 선언합니다.
제가 아낄 것이 무엇이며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저 김미애는 이재명의 폭주를 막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한치의 망설임 없이 목숨을 걸고 싸우겠습니다. 단일화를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희망을 물려주기 위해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싸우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는 행동할 시간입니다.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2025년 5월 7일 국회의원김미애.